Good morning. 밤새 비 떨어지는 소리. 요런 아이들도 학원 가고 움직일 시간에 좀 그쳤어요. 근데 많이 안 하고 이슬비는 아니고 조금 쌀이비 정도 비 떨어지는 소리가 똑똑 날 정도. 아, 밖에 비 온다. 바람도 차고. 하하하. 얘네들도 싱싱하고 공기 중에 습기가 많으면은 얘네들이 참 좋아해요. 이렇게. 응? 혼자 꽃 폈네. 응? 혼자 이렇게 꽃 펴가지고 올라갔어. 이렇게. 별로 꽃 안 피게 자꾸 잘라내는데 어차피 잎이 이쁘니까 잎을 보는 콜레우스는 꽃은 별로예요. 다 똑같아. 별로. 근데 아우, 이렇게 비 맞아가지고 아주 싱그러운 그런, 어제 내가 이 칼이 어제 밖에 있는 그런 와중에 있으니까 칼 들어가 가기 전보다 요거를 떼어놨어요. 이렇게 칼질을 해냈어. 일단 저렇게 딱 떨어뜨려서 소독만 해주고 이렇게 떼어놨어요. 이렇게 꽃이 졌으니까 이렇게 뛸 때는 분명히 요거 띈 이쪽에 남아있는 녀석한테 어미가 될 소질이 있나 이렇게 봐야 돼요. 근데 거기 있어. 아이고, 이렇게 어미가 될 여기 바로 이렇게 품고 있어요, 새끼가. 그럴 때는 미리 떼줘요. 떼주면은 여기에 어미가 다시 새끼가 크니까 그럴 때는 여기 분리해 주는 게 맞고, 이것도 아니고 다 말랐는데 어미는 되지도 않을 건데 어미 되라고 하면 무리겠죠. 쟤도 새끼 올리고 있고 이렇게 얘도 이렇게 있을 때 꼭 3대가 아니어도 얘는 3대, 여기까지 4대를 뽑았으니까 딱 좋은데 영양이 풍부하게 가니까. 근데 얘는 2대예요. 2대에서 그냥 뚝 잘라서 이렇게 나눈 거는 그 옆에 녀석이 어미가 될 소질이 있어요. 자격이 있어. 새끼를 품었어요. 이렇게 옆에서 여기 봐 새끼 연두색 품은 거. 그러면 얘를 떼지 못해서 쟤는 또 엄마가 또 되니까 얘는 어제 그냥 뗐는데 요렇게 2대, 요것도 3대, 요게 이렇게 새끼가 나오죠. 요것도 엄마가 되고 또 이쪽에 하나 더 나올래나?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다. 하하하. 이렇게 체크해 보니까 저기 하나 이렇게 새끼 나온 거 외에도 옆으로 하나 더 품었어요. 이렇게 새끼가 밑으로 여기 하나 품고, 요것도 얘도 이렇게 보면 돌려보면은 여기 새끼 하나 품고. <laughs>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보면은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촉이 이제는 될 거고, 꽃을 다 잘 폈어요. 꽃을 다 잘 폈으니까 어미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새끼도 쑥쑥쑥쑥 자랄 거고, 얘도 이제 여기 새끼를 품었어요. 새끼를 품었으니까 쑥쑥쑥쑥 자랄 거고, 쟤도 그렇고. 이렇게 캬틀레아는 내가 맘만 먹으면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. 이렇게. 얘도 여기 새끼 하나 크고 있지만은 옆에도 하나 또 있고, 또 밑에도 또 있나, 저 또 끝에도 3대 4대째. 밑에 여기서 눈이 틀 수 있어요. 조금 자리는 잡고 있네. 그러면 요것도 벌써 하나, 두 개, 세 개가 늘어나면 7대가 되는 거죠, 이게. 그럼 내년에는 여기 커서 꽃을 필 거고, 요게 또 화분 하나가 되니까, 이렇게 화분 늘리는 거는 관심도 없는데 솔직히 놀 데 없어서 귀찮은데, 얘를 다시 엄마를 만들어 준다는 거에, 얘가 다시 엄마가 된다는 거, 요렇게 좀 뻗쳐놔야 되겠다. 그럴 때는 이렇게 다 이게 이런 걸 나무 꼭대기를 해서 멀찌감치 이렇게 떨어뜨려 놔줘요. 그럼 이렇게 수형이 잡히니까. 이렇게 얘는 약해가지고 그러는지 나오다가 스톱해서 꽃을 못 피웠어요. 영양이 부족하다는 얘기지. 이제 영양도 주고 물도 충분히 주면은 금방 쑥쑥 커요. 얘도 여기 새끼가 이렇게 나오는데 놔둔 거는 여기 지금 새끼를 꽃대가 이렇게 애기집을 품고 두 개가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, 잘하면 나오고 모르지. 잘못하면 안 나오고 그 정도겠죠. 자, 이것도 물에다가 잠깐 아이고 아이고 휴식을 취하게 하면은 이 뿌리가 엄청 엄청 커서 화분 하나가 또 생겼네. 얘네들 엄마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거지. 자, 여기다 들어갈까요? 유리, 아이고 귀찮아서 선 가지고 하려니까 안 돼요. 꺼내래.
히히히. 이렇게 꼭 이게 뿌리가 얼마나 이게 싱싱한지 건강한지 생장점이 막 파릇파릇하니 다 살아나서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. 자, 이렇게 해놓고 물 조금만 부어주면 돼요. 물은 얘네들은 물 많이 안 하고 조금만 이렇게. 이제는 내려갈 거 구분해 가지고 내려갈 때마다 하나씩 이런 거 얘네들. 얘도 색깔이 꽃펴봐야 알겠네. 이제 좀 비워야 돼. 얘네들은 물 먹는 하마들이라. 아우, 비 오니까는 막 싱싱하네. 얼굴 보면 알아요. 이렇게 싱싱한 것 좀 봐. 아이고, 이게 가운데 머리 부딪힐까봐 또 바깥으로 내놨어요. 바람 안 부니까 태풍 불려고 하면 다 또 들여놔야 되고. 아, 이쁘다. 이게 립스틱 이뻐요, 이뻐. 얘도 이쪽에는 레드피쉬, 저쪽에는 goldfish 이렇게 뚝뚝 잘라서 꼽아놨더니 얘네들도 너무 뻗는 거는 위로 뻗는 거 잘라서 꼽아놓으면 이렇게 뿌리가 내려요. 금방. 화분 만들기 싫어가지고. 그치? 이렇게 아이고 싱싱하게, 아이고 싱싱하게. 저거 하나 물 먼저 갖다 주고. 안 그러면 잊어버려요. 자꾸 잊어버리고 그냥 들어가면은 뿌리가 마른다니까. 물 조금만 주면. 알아? 시간 됐어? 다 준비해주고 뭐 했더니 아이패드 하다가 시간 되니까 지가 퉁쿵쿵쿵 거리네. <laughs> 이제 숙모 가는 길에 이제 같이 주말에 학원에서 이렇게 애들 상담 받고 뭐 이렇게 세컨 잡으로 일하면서 애들 데리고 나가서 공부시키고 또 데리고 들어오고. <laughs> 주말에 내가 아이들 봐주는 대신에 또 주중에 봐주는 대신에 주말에는 쟤들이 해주려고 노력을 해요. 또 애들도 공부도 해야 되니까. 학원비도 직원값, 반값 좋아 좋아. <laughs> 이렇게 서로 혜택은 뭐 주고가면서 나눠서 애들 양육하는 게, 이거 이게 애들 그 마음 써주는 게 고맙죠. 잠깐 요거 나와가지고 시간 뽑으니까 지가 알아서 뛰어나가네. 이거 뭐 여기서 풀이 나왔어.
이게 거름흙을 더 얹어줘서 좋아요. 건강하고 쟤들 쑥쑥 크는 거 봐. 아, 잘 갔다 와. 우산 없어도 돼. 차 타고 가니까. 이렇게 제가 거북이 바이올렛 꽃이 많이 올라왔는데 비 맞기 싫어서 바닥에 밤새 젖어가지고 네, 원단 슬리퍼 다 젖으면 안 되니까. 헤헤. 아, 좋다. 어우, 상큼하고 오래간만에 오늘 22도, 16도에서 22도 가을 날씨. 다음 주는 계속 22도에서 25도. 가을이에요, 완전히 이제. 좋아, 좋아. 아, 모닝커피 한 잔 멍 때리고. 게다가 또 카틀레아를 하나 또 만들었네. 이렇게 뿌리만, 이게 수경재배 한다 그래도 뿌리만 이렇게 물이 닿을 정도로 요것만 해주면 돼요. 몸체도 어제 잘라놨기 때문에 말라가지고 괜찮아요. 이렇게 싱싱하게. 그리고 요거를 잘라줘야 되는데 안 잘랐어. 이렇게. 헤헤. 이렇게 하면은 또 쟤네들은 막 여기서만 해도 새끼가 6개는 5개 6개 나오니까. 하하. 또 하루 일 처리하고 이렇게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주면은 되는 것 같아. 덴드로비움 얘는 그냥 놔둬요. 이렇게 뿌리가 막 엄청 많이 컸네. 얘도 이렇게 분갈이해서 들어갔는데 벌써 여기 뭐 하나 나오는 것 같아, 속으로. 저 녀석이 안 피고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거 애기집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커요. 크면서 이제는 툭 튀어나오겠지. 하하하. 그게 마지막인 것 같아. 요거 카틀레아로 튀어나오게. 나머지는 이런 거는 피고 집 녀석. 이뻐요, 이뻐. 카틀레아가 참 이뻐. 쟤는 틀린 거니까 요거하고 또 핑크색 틀린 거니까. 마치플라워가 정말 오래간에 마치 아이고 쑥쑥쑥쑥 떨어졌어요. 여기 노랗게 된 거는 별 같아. 오, 이런 거는 영양만 빼니까 지는데도 영양을 빼서 이거는 이렇게 떨어지지 않아요. 이렇게 아직까지 싱싱한 거는 쟤네들이 이게 다 된 것만 떨어지니까. 아, 네, 이런 게 생명력 너무 좋아요. 산다는 게 좋으니까 얘도 피워주겠지. 또 진해요. 카틀레아인데 진한 녀석. 하하하. 좋다. 얘네들이 아직까지 힘이 있으면은 안 떨어져요. 다 져야지 툭 떨어지지. 하, 좋다 좋다. 제일 마지막에 피어서 아직까지 싱싱하게 이렇게 얼룩무늬가 있어. 햇빛에 이게 양에 따라서 이렇게 칼라가 변해서 얘네들도, 오, 이것도 졌구나. 이렇게 쟤네들이 다 됐으면은 톡톡 떨어져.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빨라. 안 떨어져. 응? 그리고 이렇게 이뻐 이뻐. 얘는 똑같은 건데 얘는 얼룩무늬가 없잖아. 얘는 이렇게 얼룩무늬가 심각해. 얘도 보고 쟤도 보고. 햇빛 따라서 죽은 깬지 이렇게 <laughs> 아쉽지만은 이거 다 뒤집어 가지고 나눌까. 왜냐하면은 요 녀석인가? 요 녀석인가? 여기 보니까 새끼가 우수수수 막 피어오르는 게 있더라고. 얘가 이렇게 이 작은 게 이렇게 저속에 봐봐요. 조그맣게 바닥에서 기어. 좀 올려줘야 된다는 얘기죠. 저게 바닥에서 저렇게 툭툭툭툭. 여기 하나 또 나왔네. 요거 하나 또 나왔네. 바닥에서 기어요. 좀 올려주면 좀 나을까. 저 꽃 진 다음에 만져주려고. 아직 요만큼 남아있는 거에 아, 다행이다. 요거 밖에가 아니라 이만큼이나 남아있으니까 다행이다. 찬바람 불고 또 아래층에 요거 지고펜타눔도 피고 또 겨울꽃이 또 펴주면은 너무 신나겠죠. 계절 맞춰서 꽃들이 알아서 피니까 좋아. 하하하, 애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나오네. 애들 가는 거 보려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. <laughs> 잘 나가고 잘 하루 종일 잘 지내고 오면 좋죠. 이거 꽃 폈다. 쥐꼬리난 이렇게 해서 쭉 양파처럼 생겼어, 쟤네들은. 이게 꽃 피는 게 이렇게 쬐끄만 꽃, 점난 꽃하고 똑같아. 이렇게 보면은 이게 여기 다 피다 보면은 한 뼘은 피니까 이런 거 꽃송이, 조그만 송이가 백송이는 핀다니까. <laughs> 이렇게 길게 길게 늘어나요. 응? 여기도 꽃 피나? 아닌데. 얘는 새순인데. 응. 걔네들은 몸에 붙어서 새끼가 쳐요. 양파처럼 막 붙어가지고 펴서. 우리 아이들은 항상 좀 수다쟁이들 시끄러워. 왜 이렇게 말이 많은지. <laughs> 그래야지 또 표현을 하고 자기 의사 표현도 하고 하지만은 벌써 시끄럽네. <laughs> 아이고, 날씨 좋아요. 오늘 감농장 가려고 했는데 애들 보내고 아침에 감농장 갔다 오자 했는데 이렇게 비가 오네. 감이 이 떡감 감 시즌이다 하고 연락 왔어요. 그 멤버십으로 돼 있어서 그랬더니 감 타임이야 연락 와서 한번 갔다 오자 그랬는데 미리미리 손 문제가 생기기 전에 수술하기 전에 움직일 거 움직이고 할 거 하고 준비는 철저히. <laughs> 좋아요, 좋아. 오늘 또 즐거운 주말 쉬어갑니다. 좋아요, 좋아. 불타던 뜨거운 여름 다 지나갔나 보다. 이제는 물 세례를 줘가지고 이렇게 싱싱하게 싱싱하게 기운을 줘요. 아이고, 얘네들 때문에 미치겠어 진짜. 뽑아버리지도 못하고.
내 베고니아 어디 가서 얼굴도 안 보여요. 이게 너무 이쁘게 했어야 되는데 너무너무 뜨거운 여름이라 쟤는 그냥 독점하고 있어요. 독점. 이렇게 커지는 거 봐요. 어휴, 이만큼 크느라고 애썼기 때문에 놔두는 거야. 모른 채 하고. 응? 아유, 세상에. 커피도 물 먹었다고 이렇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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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너 보러 왔지. 이게 수염 막 뻗어 나오는 것 좀 봐. 아우, 세상에. 이렇게 더듬이처럼 뻗어 나와요. 이렇게 꽃몽오리가 뽕글뽕글뽕글뽕글 여기 하나씩 톡톡 터지는 게 까맣게 너무 이뻐요. 좋다. 요게 어떻게 나오는지 지켜봐야지. 하하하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내 머리에 목에 물 떨어져. 아이고, 은방울 은방울 얼마나 시원한지. 응? 너는 물을 다 못 먹었어? 이렇게 막 쏟아지는 비가 아니라 화분까지는 못 들어갔나 봐. 문지란도 이렇게 씨 가지고 발아해서 큰 건데 2년 큰 건가? 아이고 아이고, 이만큼이나. 아이, 지고펜타늄. 응? 아이고, 이뻐라. 저 뿌리랑 이렇게 막 나오는 거, 뻗어 나오는 거 분리해 주세요. 집 나가고 싶어요. 막 이러는데, 아, 분갈을 시켜줘야 되는데 못 해주고 있어요. 헤헤헤. 쟤들이 알아서 이렇게 크는데 쟤들 막 토분이 터지겠네. 막 터지겠어요. 얘네들처럼 안 해주면 지들이 막 집 나와요. 그냥. 가을 되니까 막 타는 일은 없겠지 이제. 얘도 이렇게 수태에다 해줬기 때문에 뿌리가 나왔을 거예요. 이게 덴드로비움. 이렇게 합체도 못 해주고 이사도 못 시켜주고. 하하하. 이렇게 그래도 여기 오, 먼저 피겠네. 먼저 피겠네. 슬슬슬슬 나오겠죠 이제. 얘도 찬바람 불면은 통통 하얀 꽃 올리는데 어떤가 쑥 뽑아가지고 반 나누고 싶어도 그냥 아유, 그거 해서 뭐하게. 얘네들은 조금 물이 필요한 애인데 말려가지고 안 되겠어요. 여기 놔야지. 비를 좀 맞을 것 같아요.
물 좀 먹으라고. 숨 조금씩 스며드는 뭐 이슬비에 가랑비에 속적삼 젖는다고 했나? 그래서 스며드는 비, 물 시컷 먹어요. 그럼 내가 물 주기 귀찮으니까 너도 어저저저저 아이고 아이고 요것도 괜히 무겁네. 요거 새끼라도 살려야지. 하나씩 하나씩 비 맞을 수 있는 장소에다가 놔두면은 어디 여기가 더 낫나? 들어가. 이렇게 놓으면은 좀 같이 살라고. 너도 물옷을 들고 물 주기 귀찮아서 그냥 물 비 맞을 만한 장소에다가 옮겨주면은 오늘 비 소식이 있으니까 알아서 물 먹겠죠. 이렇게 움직이는 게 운동이다 생각하고 <laughs> 운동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쟤네들 덴드로비움 다 물 주면은 막 크는 건데 최소한의 뭐로 버티는 중에 쟤네들 봄 되면 꽃 보여주는데 아이고 참. 이게 심비디움 새끼인데 이렇게 작은 데다가 놓고 건조하게 키우니까 크지도 않아요. 이 뿌리 좀 봐. 아이고 뿌리 이건 어디서 왔나. 네 거였구나. 에고 네 거였구나. 날라온 건 줄 알았더니 얘가 많이 기대되는 녀석이에요. 이게 꽃대 같아요. 왜냐하면은 보면은 여기 꽃대가 작년 여름 꽃 피고 꽃대를 자른 흔적이 있어요. 몸 붙여가지고. 여기 꽃대 자른 적이 있어. 매년 이렇게 이만큼 왔으니까 이 꽃대 올라오는 것 같아. 이게 희귀 꽃이라서 희귀종이라 아이고 비싸기도 하지만은 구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친구가 가졌길래 내가 몇 년을 노렸더니 작년에 조그만 거 이렇게 키워서 뿌리 내려가지고 선물 줬길래 열심히 정성 들여 키우니까 꽃을 봐야지. 선물 준 사람이 성의가 있지. 잘 키워야 돼. 잘 키워서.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. 비 오는 날도 이쁘고 유일하게 1년 내내 꽃이 지질 않는 꽃이라 이뻐요. 오, 저 뒤에 폈다. 오, 이렇게 뒤에도 꽃이 하나 폈어요. 이렇게. 오, 이뻐 이뻐. 아, 이 녀석도 벌써 몇 개야. 아우, 할머니, 얘는 할머니 표가 나요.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여기 다섯 개, 여섯 개, 여기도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10개, 둘, 여기 얘 2인 1조가 돼가지고 10통이 폈어요. 근데 얘도 벌써 하나, 둘, 세 개. 요건 또 뭐야. 어디서 또 삐져나왔어. 희한하네. 얘처럼 이렇게 따로 삐져나오는 미끈미끈. 아우, 이게 물 아니라 미끈미끈 끈적끈적. 저기 하나 또 나오기 시작하네. 아하하, 이뻐라. 이뻐라. 오, 이뻐, 이뻐. 하하. 이렇게 얘들도 막 피면서 지면서 이렇게 올라와요. 아이고, 이만큼 벌써 노랗게 보라색으로 막 이렇게 이쁘니까 이뻐, 이뻐. 이뻐요. 가든에 칼라 왜 올해는 두 개만 피지? 쟤 하나 얘 하나? 저희가 10개가 있는 거예요. 저 길쭉길쭉한 게 다 얘거든. 얘 이렇게 크게 저는 그늘인지 달개비 때문에 그러는지 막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폈는데 꽃을 안 피우네. 천천히 피울라는지 얘네들도 마지막 봉선화 꽃을 피우리라. 하하하. 여기 새끼들 다 잘 크네. 좋아 좋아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이렇게 비 오는 날 외출하려고 준비하고 나왔어요. 오늘 감농장 가기로 했거든. 감농장에 연락이 왔으니까 가서 어떤가 보고 감. 그렇지 않으면은 시간이 없을 것 같아. 일주, 이주 이번에 못 가면 올해는 한 번이라도 가야지. 어떤가 감 맛이 어떤가. <laughs> 제일 맛있는 집 한 군데만 가려고. 아이고, 두 군데 세 군데인데 단감은 좀 더 있어야 되나. 그렇고 단감은 먼저 나갔나? 2, 3월 달에 단감 한 것 같아. 이렇게 아이고, 저기, 아, 쟤는 지금도 꽃이 나와가지고 웃겨 죽겠어요. 이렇게 끝에 이렇게 지금도 꽃이 나왔어요. 뭐 비가 오네, 이슬비. 오, 얘도 지금 나오고 쬐끄맣게 나왔던 거 저만큼 컸나 보다. 열매가 자꾸자꾸 커져요. 좋아, 좋아. 어우, 저거는 되게 크네. 열매가 요게 엄청 커요, 요거. 좌우에도 그렇고. 하하하. 하하하.